안녕하세요. 아홀입니다. 이번 주는 회사 일이 바빠서 업로드가 많이 늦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홀의 신입사원 시절 2008년 첫해 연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고정적인 월 급여는 세전 약 320만원이었고 급여외 포함 총 세전 연봉은 약 4,300만원 정도 되었습니다. 급여외 항목에는 인센티브 등 각종 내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급여외 항목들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세후 연봉 실수령액은 약 3,500만원 정도 되더군요. 본부 내 2018년 신입사원에게 물어보니 세전 연봉이 약 5천만원 초반대라고 합니다. 10년 동안 약 1,000만원 정도 올랐군요. 공제 내역은 지난번에 알려드렸듯이 총 5가지였습니다. 그런데 왜 5가지냐고요? 그 당시에는 노인 장기요양보험이 없었습니다. 언제부턴지 모르지만 요즘에는 노인 장기요양보험을 월 2에서 3만원대 가더군요. 예전 자료를 찾아보다가 놀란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. 바로 건강보험 금액의 증가였습니다. 2008년엔 월 9만원 정도였는데 이번 달에 찾아보니까 무려 27만원을 떼 가더군요. 이 부분도 알아보니 부양가족이 많을수록 증가한다고 합니다. 부양가족이 없는 같은 직급의 동료도 10년 전 대비 2배는 늘었다고 하네요. 물론 다른 나라 대비하면 큰 금액은 아니고 제가 병원을 자주 이용해서 불만은 없지만 생각보단 좀 큰 금액이라 놀랐습니다. 대기업 연봉이 전체로 보면 확실히 적은 금액은 아닌 것 같네요. 다음 시간에는 대기업의 복지 혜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앞으로도 아홀의 대기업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브롤스타즈 100% 무과금러 아홀이었습니다. 편안한 주말 되세요.